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회개를 지나 회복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남유다 백성은 포로 귀환 정책에 의해 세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일 차 포로 귀환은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지도자 역할을 했고, 이때 미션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성전은 훗날 제이 성전 혹은 스룹바벨 성전이 됩니다. 이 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가 지도자 역할을 했고, 이때 미션은 신앙의 재건이었습니다. 말씀과 율법 앞에서 내면의 질서를 새롭게 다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확고히 세워야 했습니다. 삼 차 포로 귀환은 이번 함께 묵상하실 느헤미야가 지도자 역할을 했고, 이때 미션은 성벽 재건과 사회개혁과 국가 정책을 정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가지 키워드로 느헤미야 묵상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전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리더십의 출발점은 애통과 기도와 신뢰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관원으로 있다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곳에서 환난과 능욕을 받고 예루살렘 성과 성문은 불에 탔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느헤미야는 한참 동안 슬피 울었습니다. 그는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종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그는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찾았습니다. 그의 기도는 버림받은 민족의 일원이 토해내는 한탄과 고뇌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여 자기 죄와 민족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회복을 향한 간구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늘 있기 마련입니다. 문제 앞에 비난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문제 앞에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검지손가락을 앞세워 문제를 지적하기는 쉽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두 손을 모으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두 손을 모은 기도는 신앙을 회복하고 나라가 변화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가장 큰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세상의 수많은 이슈 앞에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하고 계십니까? 두 번째 키워드는 신앙의 지피지기 백전불태입니다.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백 번의 위기 앞에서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위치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서 남유다 재건을 위해서 먼저 왕의 동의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는 왕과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왕으로부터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받고 지혜롭게 답합니다. 결국 느헤미야는 무단 이탈이 아닌 왕의 조서를 받고 성전의 문과 성곽에 필요한 재료까지 얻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사흘간 머무르면서 성벽 재건만이 자신이 지금 여기에서 해야 할 사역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산발랏, 도비야, 게셈과 같은 이방인들의 방해 작전과 성벽 재건을 바라보는 그들의 왜곡된 해석도 처음부터 간파하여 대비합니다. 그들은 미약한 유다 사람아, 너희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느냐? 하루에 그 일을 마칠 수나 있겠느냐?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겠구나라는 말로 공격해왔지만 그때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한 분이요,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도 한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영성의 지피지기를 발휘하여 이 모든 역사의 주도권을 갖고 계신 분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바로 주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렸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합니다. 동서남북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성벽을 재건한 것도 중요한 전략 중 하나였지만 가장 큰 전략은 그의 믿음에는 늘 구체적인 행동을 수반했다는 것입니다. 비웃음과 무시, 좌절과 낙담의 언어로 외부의 적들이 공격할 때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외부의 공격에 이어 내부 안에 소득 격차와 생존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도 그는 그럴듯한 말로 문제를 덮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백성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가진 자들에게 기득권을 내려놓고 이자를 받지 말 것을 단호하게 제안합니다. 그와 함께 느헤미야도 백성의 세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자신이 받아야 할 총독의 녹을 기꺼이 포기했습니다. 개혁은 믿음과 행동이 만날 때 일어나고 자기 희생이 전제될 때 힘을 발휘합니다. 백성들이 한 손에는 쟁기를, 다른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낮에는 일꾼으로 밤에는 파수꾼으로 살면서 가족 생계와 성벽 재건의 사역을 병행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믿음과 행동이 따로 놀지 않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키워드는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느헤미야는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을 신앙의 성공 이벤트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벽 재건 이후에 율법을 낭독하는 사경회를 열어 신앙의 뿌리를 재건했고, 이방 문화의 흡수를 막기 위해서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근간을 마련하였으며, 예루살렘의 인구가 너무 적으니 인구 유입을 장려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인간의 드라마틱한 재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섭리의 열매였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과 사역은 자칫 일시적인 결과만 보고 전체를 평가하기 쉽지만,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사역은 성벽 재건이라는 큰 성과 이후에도 불편하고 어려움을 감수하더라도 더 큰 지속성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 묵상을 통해 참된 리더십과 영성의 지피지기와 행동하는 믿음과 지속성이 우리 안에 제대로 자리 잡기를 원하고, 이를 통해 각 가정과 교회와 사회 곳곳에서 회복의 소식이 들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느헤미야 묵상을 응원합니다.